부활하신 주님께서 맨 먼저 주신 말씀은 다 같이 저와 함께 선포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너희에게, 오늘 G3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을 받았더니요, 두려워 떨던 제자들이 강해졌습니다. 의심 많던 도마가 확신을 가졌습니다. 슬퍼하며 울던 여인들이 평강을 받자 기쁨으로 달려갔습니다. 신앙생활은 평강의 축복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딱 만나가지고 얘들아 수고했으니 내가 벤츠차 한 대 사주마, 그런 말씀하지 않았어요. 너에게 평강 있을지어다. 평강 있을지어다. 평강 있을지어다. 세 번의 연속적인 이 말씀 속에는 엄청난 축복이 들어가 있습니다. 평강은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그래서 사사기 6장 24절에 가보면 여호와 샬롬이란 말이 나옵니다. 여호와 샬롬이란 뜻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평강. 그래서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말씀이 나올 때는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읽는 자가 복되고 듣는 자가 복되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약속했으니까 말씀이 뜨면은 그냥 제가 하자고 안 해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단을 쌓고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었더라. 여호와 샬롬, 이 말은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샬롬, 그 말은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 그래서 평강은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이사야 48장 22절에 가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평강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믿는 우리가 받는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 평강을 여러분이 받기만 하면 이 땅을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과 나에게 평강을 주셔서 근심과 두려움을 이기게 하십니다. 평강은 그래서 축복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도 평강을 받아야 행복합니다.
여러분, 연어, salmon은 어릴 때 2주 정도를 길러가지고 바닷가에서 방류를 하면 한 2주 정도를 바닷가에서 이 연어가 논답니다. 그러다가 한 2주 후가 되면은 이 연어들이 좀 자라가지고 깊은 바다로 깊은 바다로 가서 태평양 수천리 수천 킬로미터를 간다는 거예요. 그랬다가 한 3, 4년이 지난 다음에는 어미 연어가 되어가지고 돌아오는데, 참 놀라운 것은 내비게이션도 안 붙여놨는데 정확하게 방류됐던 지역으로 와서 알을 낳고 새끼를 낳고 죽는 게 연어의 일생이에요. 여러분, 수천리길 저 바닷속을 헤매다가 다시 어떻게 올 수 있느냐? 연어에게는 노스탈지아라고 하는 회향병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어의 그 뇌 속에는 어릴 때 자기가 물맛을 보고 놀았던 2주 정도지만은 그 해안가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돌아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영혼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은혜인 평강을 받아야 우리 마음이 본향으로 가서 기쁨을 얻는 겁니다. 아무리 세상적인 걸 우리가 많이 가지고 살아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평강이 없으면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누리고 삶에도 불구하고 행복이 없는 사람들. 제가 어떤 분의 얘기를 들었어요. 캘리포니아에 사시는데 미국에서 성공을 했어요. 돈을 많이 벌었어요. 남편이 사업을 잘해가지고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별로 없고 남편은 사업차 왔다 갔다 한국을 왔다 갔다 하는데 부인이 혼자 집을 했어요. 그런데 그 집이 얼마만큼 크냐. 물론 미국은 큰 집들 많지만은 단 둘이 사는데 방이 8칸에 차만 비싼 차로 4-5대를 놓고 삽니다. 여러분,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다고 좋은 집 사지 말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게 사는데 그분이 방이 8개면 오늘은 이 방에서 자고 내일은 저 방에서 자고 모레는 또 저 방에서 자고 그렇게 잡니까? 쓰는 건 하나밖에 없어. 차도 몇 대가 있지만은 오늘 이것 타고 내일 저것 탑니까? 익숙하던 차 한 대로 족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부인은 그 많은 걸 누리고 살면서도 매일 아니면 규칙적으로 병원에 가서 닥터의 prescription을 받는데, 진단을 받고 처치를 받고 prescription을 받는데 뭘 받느냐? 우울증 치료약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우울증에 걸린 여인, 우울증에 걸려서 그 좋은 집에 살면서도 좋은 줄을 모르고 좋은 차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걸 모르고 살고 있으니 과연 그 사람이 행복하겠느냐? 물론 있으면 좋지요. 예수 믿고 평강 가지고 그런 집에 살면 그분은 날개를 돋쳤지만 없다고 또 실망할 것 하나도 없어. 우울증 약 처방해서 먹지 않는다면 감사한 거예요. 적은 집에 살아도 감사하고 큰 집에 살아도 감사하고 행복한 사람들. 예수님은 두려워 떨고 있던 제자들, 울던 여인들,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다른 것 주지 않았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여러분과 저를 향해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G3 나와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의 평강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평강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복입니다. 여러분, 평강은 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평강의 은혜의 복을 받으면 첫째로 우리는 감사로 만족하는 행복한 은혜 자리에 들어갑니다. 감사로 만족하면서 행복하게 살아. 이게 사람이요, 많은 걸 소유하고 산다고 행복한 건 아니죠. 마음에 감사가 있고 만족하고 그런 마음은 어디서 옵니까? 평강이 있어야 오는 거죠. 여러분, 여자들이 화장품을 짙게 바르고 빨간 매니큐어, 빨간 발톱을 칠하고 빨간 루즈를 칠한다고 행복할까요? 물론 칠하고 평강이 있으면 행복하지요. 그러나 안 칠해도 그 마음에 평강이 있으면 행복한 거예요. 여자들이 여러분 주렁주렁 뭐 보석 목걸이를 걸고 다이아 반지를 찬다고 그래서 행복할까요? 물론 있으면 참은 좋지요. 그거 못 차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것도 함께 마음에 평강이 있어야 그 여인들이 행복한 거예요. 어떤 젊은 여자들은 돈 있으면 빨간 스포츠카에 빨간 머리를 물들이고 빨간 스카프를 날리면서 짙은 선글라스를 끼고 확 달려가는 것이 행복하다고 하는데, 우울증 약 먹으면서 달려가는 사람은 사고를 내기가 쉽습니다. 오히려 빨간 스포츠카는 경찰차에 눈에 띄어서 딱지만 떼게 돼 있어요. 마음에 평강이 있을 때 빨간 스포츠카를 타고 멋지게 달려가도 행복한 것이고, 여러분 보세요. 사람들이요, 무슨 생각을 하냐? 정말 낭만적인 생각을 합니다. 산속 저 높은 곳에 나무가 우거지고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별장을 짓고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저 호숫가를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 아침에 모닝 커피를 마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좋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은 겁니다. 별장에다가 집을 짓고 다 호수를 바라보면서 우리 성도들이 축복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커피 마신다면 더 멋지죠. 우리 G3 성도들이 그러면 아주 멋질 거예요. 축복을 받아 그렇게 하는 건 아주 좋은 겁니다. 제가 그 말을 하려는 게 아니고, 아무리 그럴지라도 마음에 평강이 없는 사람이, 여자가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평강이 없는 여인이 커피 마신다고 그게 행복할까요? 고독한 별장의 여인, 드라큘라의 백그라운드가 되는 별장의 여인만 되고 맙니다. 그러니까 평강 있는 사람이 들어가야 그 집이 복 있는 집이요, 복 있는 환경이 되고. 믿으시면 아멘. 남자들, 이제 여자들만 너무 인간들, 남자들도 마찬가지. 남자들 뭐 명품으로 다 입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멋진 사람인가요? 물론 돈 있으면 명품 사서 입으세요. 절대로 저는 그걸 반대하지 않습니다. 교회 올 때는 우리 성도들은요, 아주 예쁜 옷, 최고의 옷, 멋지게 단장하고 오세요. 아멘 하는 분은 그렇게 할 것이고, 교회 오면서 구질구질하게 거지처럼 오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날은 최고로 단장하고, 머리도 올렸다 내렸다 그냥 놀랄려 아줌마도 붙였다 막 뛰었다, 하여튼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남자들도 최고로 단장하고 오는 건 좋은 거예요. 주일날만큼은 좋은 옷을 입고 명품으로 쫙 빼입는다고 그 남자들이 행복할까요? 그 마음에 평강이 없으면 그 명품은 아무 값어치가 없는 겁니다. 명품 얘기다 보면 제가 생각나는 얘기가 하나 있어요. 한 10여 년 전인가요? 영국에 이제 런던에 그 행복한 교회 집회를 들어갔는데, 집회를 끝나고 영국은 뭐가 유명합니까? 버버리의 고향 아닙니까? 버버리의 hometown. 그래서 집회 끝난 다음에 버버리 직매장이 런던에 있다고 그래서 가봤어요. 가서 볼 때 나는 변번한 그 코트가 없었어요. 그리고 명품이라는 걸 입어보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 어떤 분들 목사님 그러면 좋은 넥타이 하죠? 넥타이 어쩌다 한두 개죠. 저는 한국 갔을 때 10,000원에 3개짜리 시장터에서도 사고, 어떤 데는 길거리 가다가 만 맞으면 그거 5,000원에도 사고 5불에도 사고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차니까 명품처럼 보일는지 몰라도 사람이 명품이라서. 할렐루야, 박수 한번 해주세요.
진짜 저는 그 비싼 걸 못 사요. 그래서 그렇게 사보질 않았어요. 물론 제가 하나 비싸게 산 것은 우리 성전 지을 때 초록색 하나는 제가 왜냐하면 그때 제가 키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그걸 일부러 샀던 거고, 그 외에 싸구려요. 시장터 가서 백화점 가서 넥타이를 못 삽니다. 너무 비싸고 그래서 아까워. 그래서 그때도 이제 별로 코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속으로는 싸면은 하나 좀 구하면 어떨까 하는 이런 마음도 겸사 있어서 구경 간다고 가기는 갔죠. 그래서 딱 갔더니 와, 버버리 직매장 거기에 아주 그냥 new fashion이 남자들 버버리 코트가 나왔는데요. 가격을 보니까 1,000유로가 다 넘어. 당시에 1,000유로면 오늘날 거의 그때 당시에는 1,500불, 2,000불 가까운 막 2, 3,000유로도 있고 너무 비싼 거야. 그래서 원래부터 살려고는 마음 안 먹었지만은 우리 같은 사람은 꿈을 못 꾸겠구나. 그리고선 한 바퀴 빙 돌고 버벌 고향에 와서 버벌의 명품이나 눈으로 쇼핑한 걸로 만족하고 갔어요. 그리고 후에 여행 때문에 저쪽 북쪽 지방을 올라갈 때 북쪽 지역을 여행하고 내려오면서 욕타운이라고 하는 도시에 들렸습니다. 이 욕타운은 거기에 있던 영국인들이 건너가서 붙인 뉴욕의 새로운 욕타운이란 말이에요. 그 이름에서 뉴욕이 왔답니다. 욕타운은 500년, 600년 전에 거리 그대로 집들 그대로 해서 지금도 이렇게 상가들이 형성되었어요. 옛 도시이기 때문에 하나도 그대로 보존되고 있는데 거기서들 또 장사를 하고 막 비즈니스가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차도 못 다니니까 걸어가지고 그 욕타운 거리를 쭉 가는데, 아, 희한하게도 어느 골동품에 가보니까 김일성이 사진이 하나 있더라고. 그게 북한 돈이요, 그 북한 돈. 나는 영국 가서 북한 돈을 처음 본 거예요. 한 번도 본 일이 없는데 너무 신기해가지고 북한 돈 김일성이 사진 이만저만 들어간 거 보더니 1유로래. 그래서 얼른 샀어요, 1유로에. 그리고 우리 폴 성도님 내가 선물하려고 갖다 드렸어. 할렐루야. 지금 폴 성도님이 기뻐하고 있습니다만은 1유로에 그걸 사가지고 보고 또 100년 된 홍차집 있다고 그래서 홍차집에 가서 그냥 줄을 서야 되는데 그날따라 그래도 적은데도 한 30분을 기다려가지고 100년 내에 그 맛을 느끼는 홍차를 갖다가 먹어봤어요.
먹어보고 이제 욕타운을 떠나려고 하는데 나를 안내하던 그 후배가 뭐라고 하는 거니, 목사님 요타운에 여기 한번 아울에 한번 안 들려보시겠어요? 그래서 뭐 가보자고. 그거 들려봤죠? 들려봐서 나는 이제 가볼 생각 없이 들어갔는데 쭉 돌다가 보니까 한쪽 코너 구석에 후진 곳에 코트 하나가 걸려 있더라고. 그래서 딱 하나예요. 가서 이 코트가 뭐야 하고 이렇게 까봤더니 버벌 Made in England 딱 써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값을 보니까 199유로밖에 안 돼요. 그래 싸고 그래가지고서 내가 한번 딱 입었더니요, 어쩌면 팔과 길이가 나하고 똑 맞습니까? 진짜 예비된 버벌이더라고. 거기다가 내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은 Made in England. 그러니까 진짜 이 버벌에서 만드는 Made in England야. 그래가지고 그건 물어볼 것도 없이 이거 산다고 그랬어요. 한 200불 좀 넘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오랜만에 버벌 코트를 사가지고 오면서 내가 텍사스에 와서 이 버벌 코트, 버벌의 본고장에서 사온 명품을 입고 사람들에게 보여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왔는데 텍사스 날씨가 춥지를 않네. 어쩌다가 추운 날을 입고 오면, 그렇다고 버벌 코트 입고 내가 설교 여기 살 수가 없잖아요. <laughs> 입고 오면은 벗어나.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 알릴 길이 없더라고. <laughs> 그래서 가까운 사람 몇 있을 때만 거기서 강조를 하지. 이 코트는 말이야, 액수는 얘기하지 않았어요. 너무 싸구려라고 들어가서 약간 유행이 바랜 거였지만은 영국의 본고장 Made in England야 막 자랑을 하면서. 그런데 기회가 한번 왔어요. 5월 총회 한국 나가는 길에 부흥회가 있어서 한국을 나가게 되었어요. 근데 5월 달에 한국은 날씨가 좀 쌀쌀해요. 5월 달도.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국 가서 이게 내 본고장의 버벌 코트를 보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기분이 들떠가지고 한국 나갔죠. 나가서 총회를 갔는데 웬걸 그때서 얼마나 더운지 너무 더워가지고 이건 입는 건 고사하고 양복까지 벗어야 될 형편인데 버블 코트를 더운 날 입고 다닐 수 없잖아요. 아, 그래서 너무 속상한 거야. 거기서도 못 보여주게 생겨가지고 너무 속상해서, 그렇다면 이걸 한번 뒤집어 까보자 한번. 그냥 버벌은 안에 이렇게 줄무늬들이 있잖아요. 이런 줄무늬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알아보도록, 그리고 보이는 쪽을 깠을 때는 Made in England가 나오도록 보이자. 그리고 이걸 들고 다니는 겁니다. 더위에 코트까지 들었으니 얼마나 더워.
아니 그렇다고 거기다가 무슨 뭐 내가 큰 쪽지를 매직펜으로 이것은 영국의 본고장, 버버리의 공구장, Made in England에서 산 겁니다 써붙이고 돌아다닐 수도 없는 거고, 혼자만 가졌다는 기분뿐이지 아무 없이 한국 가서 찔찔 땀만 흘리고 고생만 하고 아프도록 말하고. 참 명품이라는 거 그때처럼 의미 없을 때가 없어요. 보여주지 못하고 입지 못하는 명품. 아, 여기 와서도 그 버블, 그 코트 때문에 내가 고난을 3번을 당했어요. 어쩌다가 한번 이제 평소에 설교할 때는 입을 수 없으니까 심방할 때 입어야 되겠다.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요, 한 1년 동안에는 새 것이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코트까지 입고 운전을 하면은 이게 구부러질 것 같아서 또 이제 코트를 점잖게 벗어가지고 차 뒷좌석에 놓고 운전하고 가서 심방 갈 때는 내려서 또 코트를 꺼내서 입고 다 그렇게 이제 심방을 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코트에 넣어둔 지갑이 없어져 버렸어. <laughs> 알고 봤더니 코트를 놨다 뺐다면서 땅바닥에 어디 빠져버린 거예요. 그때 거기 카드가요, 제가 2만 불짜리 카드가 있었어. 카드, 드라이버 라이센스 다 잊어버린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또 희한하게도 그걸 주운 사람이 나를 찾아가지고 교회까지 갖다 줬어요. 할렐루야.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서는 그냥 그것 때문에 잊어버렸고, 어떤 분이 교회를 이제 나오다가 다른 교회 갈 수도 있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교회 갔다가 올 수도 있는 거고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가면서 홍 목사는 명품만 좋아하는, 내가 버블 그 얘기했다고. 그래서 아주 이 버블 때문에 수난을 많이 당했어요. 아주 멍이 멍이 들었어. 명품 좋아하는 목사라고 또 소문을 내는 거야. 그런데 한 10여 년 지나서 이게 흐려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별로 값어치가 없어. 관심도 없고. 명품이 뭐냐? 우리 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강, 이게 최고의 명품입니다. 주님의 평강만 받으면 여러분은 어디 가도 행복자고 만족하게 살아갑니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이요, 이 세상적이라고 하는 건 자꾸 변하고 시들고 퇴색하고 없어지는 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평강은 영원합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그 평강을 가지고 살면 버블 코트를 입든지 안 입든지 상관이 없어. 어느 집에 살아도 상관이 없어. 어디 살아도 상관이 없어. 행복한 자로 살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평강. 그래서 로마서 15장 13절에 가보니까 소망의 하나님이 로마서 13장 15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자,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케 하사. 자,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 놔두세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기쁨과 평강을 넘치도록 주셔서 충만케 하사. 그러면서 그 다음 절 말씀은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시편 29편 11절에 가보면 평강을 그래서 하나님은 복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이게 평강을 하나님은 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평강이 있습니까? 최고의 복을 받은 거예요. 행복자입니다. 가슴에 양손 얹고 한번 고백합시다. 내 속에 주님 주시는 평강이 있으니 내가 행복자입니다. 옆에 분을 향해서 집사님이 행복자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을 사는 행복이 있는 거예요. 평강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을 봐도 아름답고 하늘을 봐도 아름답고 땅을 봐도 예쁘고 꽃을 봐도 예쁘고 나무를 봐도 예쁘고. 믿습니까? 평강을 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 조금 모자란다고 인상 쓰지 마세요. 주님의 평강이 있으면 최고의 부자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평강의 복은 우리를 회복시키는 은혜가 있습니다. 놀라운 건 평강의 복을 받자 제자들이요 두려워 떨다가 일어섰습니다. 의심하던 도마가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자들은 울다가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평강의 복을 받으면 우리 마음이 회복돼. 그래서 어두웠던 자리에서 밝은 빛으로 나옵니다. 눈물 흘리던 자리에서 기쁨으로 나옵니다. 힘들다고 하던 생각에서 바뀌어집니다. 이게 회복되는 은혜, 이건 평강의 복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평강 가지고 이 세상을 아름답고 멋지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평강의 복은, 그래서 데살로니가후서 3장 16절에 가보니까 주께서 평강의 주라고 말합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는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실지어다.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때마다 일마다 주시기 원하는데, 평강의 은혜는 우리를 두려움과 절망에서 강함과 담대함으로 바꾸는 은혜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두려운 일 만나요. 답답한 일 만나요. 어려운 일 만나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걸 이길 수 있느냐? 마음에 평강이 있으면 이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담대함과 강함의 은혜가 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평강의 은혜를 받으면 강하고 담대해서 쓰러졌다가도 일어서고 넘어졌다라도 다시 일어서고, 할렐루야. 그리고 어깨가 펴지고 두 주먹을 쥐고 파이팅하면서 달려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 평강의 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주님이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힘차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아멘.